자, 따라가 볼게. 따라가 줄게. 얘기해.
일단 AB를 대충 찍어보고 시작했습니다.
어, 뭐 A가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1. 그리고 B가 루트 5, 3. 네?
네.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어느 특정한 직선 위에 PQ가 둘 다 있는데요.
네.
이게 APB랑 AQB랑
뭐 이렇게 놓을게요. Y는 x 마이너스 2.
아, 그 전보다 아래에 있어요.
아래 있어요? 아, 그런가요? 알았어요. 이렇게 있다고?
네.
어.
근데 PQ를 아무거나 그냥 다 찍었거든요.
네. 왜? 아무거나 놓고 찍어?
근데 그냥 일단 AB가 지름인 걸 확인했어요.
아, AB가 지름인 건 알겠어?
원상으로 생각. 네.
어.
그래서 AB의 중점이 그 원의 중점일 거 아니에요.
어.
원의 중심일 거 아니에요.
네.
원의 중심이 0,1이잖아요.
중점이 몇이라고요?
0,1.
0,1. 네.
네. 그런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도 구했거든요.
반지름이 몇이죠?
6이요.
5 더하기 4인데 9인데, 아, 지름이 6이고 반지름이 3 아닌가?
어!
그지 않아? 넌 5는 안 그렸고?
아, 미치겠네. 아니, 근데 그렇게 해서,
일단 계속 해봐. 어.
근데 그렇게 구한 다음에 그럼 원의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쵸?
X제곱,
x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9죠. 너는 저걸로 했지만 어쨌거나.
네. 그리고 거기에다가 y 자리에다 x-를 집어넣어요.
그래. 어. 아, 이걸 이렇게 연립했다.
네.
아, 그러면 뭐 x좌표가 두 개가 나오겠네요.
네.
그럼 PQ 잡으면은 PQ의 좌표를 직접 잡아서
네. 통하게 쓰겠네요.
아쉽게 틀린 거죠, 뭐 그건. 준이 풀이.
저는 우선 APB랑 AQ랑 둘 다 직각이니까 그냥 PQ를 그 직각삼각형.
네. 네. 직각삼각형을 그려봤어.
네. 그래가지고
P, A, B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P는 Q도 될 수 있으니까.
P이자 뭐 Q일 수 있어. 네.
그래가지고 PQ에서 P,
여기를 T, T-2라 놓은 거야.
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1이고 루트 5, 3이고 그래서 이 기울기 곱하기 이 기울기가 몇이다?
네. 네.
마이너스 1이다를 쓴 거야.
아, 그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를 썼어. 근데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 마이너스 1이 좀 더 빠르지 않았을까?
그지? 그지? 봤어? 일단 이 새끼 나한테 한번 밝힌 거야. 맞잖아. 아니 봐봐. 이거 기울기로 가면 t 플러스 루트 5분의 t 마이너스 1 곱하기 t 마이너스 루트 5분의 t 마이너스 5 한 게 이게 마이너스 1이다. 이걸 이제 해결하면 되는데. 맞잖아. 넘긴 다음에 들어가면 되니까. 너 피타고라스 쓰면은 이거 얘 길이의 제곱 어떻게 구했어? T 플러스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리고 여기가 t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t 플러스, 아니다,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5인가? 맞나? 그러면 이게 또 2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이거 하는 것보다는 더 빠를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게 칩시다. 그럼 t, 그러니까 t에 관한 식이 뭐가 나오디?
어, 아, t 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3t는 0이야?
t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t는 0이 나온대. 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이해 가니? 둘 다? 는 0이 돼서 0과 3이 떴어. 그러면 하나가 0, 마이고 하나가 3,1이었다는 거잖아. 맞지 않아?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했다는 거지. 3, 3이니까 3루트 2네. 그래서 그거 제곱하니까 18이 나왔다. 이해 가요? 철원 이해 갔어? 잠깐만. 승비는 원 쓸라 그랬어요. 그죠? 맞지? 90도인 걸 보고. 준이는 원 안 쓰고, 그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 평면좌표로 들어간 것 같아. 그지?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도 안 썼으니까, 그지? 그냥 두 점 사이 거리로 조졌어. 그지? 맞지? 좌표 잡고. 그러니까 좋은 방법들이야. 그지? 다. 맞지? 그러니까 승빈 방법도 익히는 게 좋고요. 준이 방법도 익히는 게 좋아. 그때 우리 금요일 날 봤듯이 막 닮음으로 풀었고 직방으로 풀었고 막 달랐잖아. 그치? 난 가계이등분으로 풀었고. 맞잖아. 그치? 여러 방법을 익히는 게 좋아. 근데 솔직하게 얘기할게. 그럼 나는 이 둘 방법 중에 뭘 더 추천하냐면, 미안하지만 난 승빈 쪽이 맞다고 생각해. 왜냐면 잘했는데 이게 이렇게 나와요. 내 일부러 이 문제를 건드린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운전같이 학교 시험 어려운 학교들이 이런 얘기를 건든다고. 봐봐. 뭐 A, B를 줍니다. 아까처럼 줘버릴게요. A가 뭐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1이고 B가 루트 5, 3이라고 합시다. 몰라. 대충 놓을게. 됐어? 자, 어떻게 주냐면요. 이걸 물어요.
이렇게 묻습니다. APB가 60도를 이루는 점 P의 자취를 물어요. 이거 한번 해볼래? 각도가 90도에서 90도에서 60도로 바뀌었어요. 그죠?
어떤
어. 아, 죄송할 건 없고. <laughs> 헤이.
어떤 모양이 나온지 알 것 같아요.
뭡니까? 이걸 지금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이거 어떻게 써먹을 거지? 어?
원주각.
그치. 그럼 중심각은? 그치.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러니까 봐. AB가 있으면 원 위에 AB라는 점이 있었으면 이게 120도였고, 그치? 그럼 이거의 원주각들이 지금 다 몇이었던 거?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이게 60도가 됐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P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다 60도잖아. 그럼 요 길이가 되지 않느냐는 거죠. 맞아요? 그럼 저 AB, 그러니까 저 원의 뭐에서? 원의 반지름을 구하면 원의 둘레를 구할 수가 있고, 오케이? 그럼 그 둘레를 구하면 이게 240도잖아.
네.
그거에 3분의 2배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전체 360도 중에 240도에 해당하니까.
네.
그치, 이렇게 나온다니까.
와, 저 생각했는데. 아, 미치겠다.
어, 그래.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간다고. 현 수선의 발 여기가 60도라는 거죠. 여기 30도라는 거죠.
네.
돼요? 이게 R이었으면 여기에 2분의 R이고 여기가 2분의 루트 3R이었다는 거잖아.
네.
그럼 루트 3R에 해당하는 게 AB의 길이랑 같아, 그지?
네.
AB의 길이가 몇인데? 몇이야? 6이야? 그러면 R은 몇이 돼? 2루트 3 되나? 그러면 2파이 R, 4루트 3 파이에 곱하기 3분의 2 하면 되죠. 오케이. 3분의 8루트 3 파이. 아, 이 새끼 맞았네. 그 와중에. 아, 네.
근데 그 밑에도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밑에면 이제 여기는 중심각이 240도로 바뀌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와서 그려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밑에도?
네.
아, 이렇게도 있다?
어.
오.
우와, 잠깐만.
그쵸. 이것도 이게 말이, 그쵸. 거기에 또 몇 배를 해야 돼. 옳지.
와, 천재 TV.
한 건 했는데. <laughs> 한 건 했는데. 서련. 그치.
이제 내가,
이게 맞네요. 그죠? 3분의 16루트 3파이네요. 그죠? 오케이? 아. 서련 나이스. 하이.
네.
말하고 싶은 게 이거였어. 이 문제를 이렇게 건들면서 했던 게, 이게 원방에서 이게 각도를 주면서 이제 원주각 쪽으로 틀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근데 이게 중3 때 거라 충분히 낼 수 있는 문제인데 애들 입장에서는 그때 공부를 잘 안 했죠. 그리고 많이 까먹었죠. 중2 2학, 그러니까 중3 2학기 마지막 시험이었단 말이야. 원주각이. 그게 보통 잘 안 하거든, 그때. 그렇잖아. 그래서 애들 입장에서 많이 까먹었고 선생님 입장에서 어쨌거나 니네 가장 마지막에 가장 가까웠던 중학교 내용 아니야? 개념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냥 낼 수가 있거든. 오케이? 나오면 다 까먹었습니다. 중요해요. 이게 원주각 쪽을 건드리는 얘기 꼭 기억하시고.
선생님.
네. 테스트 3번. 요거 맞죠?
네.
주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
무조건 재밌단 말이야. 저는 재밌.
자, 0,3을 지나면서 y축과 3x-4y 플러스 6에 접하는 원은 두 개이다? 승빈, 얘기해봐.
네. 저는 일단 그림을 좀 그리고 했거든요.
네.
좌표 평면에 일단 0,3 찍어두고
네.
직선을 일단 정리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Y는 4분의 3x 더하기 2분의 3
y는 4분의 3x.
더하기 2분의 3이라서 반만 찍혀요. X, Y절.
이렇게 생겼죠.
네.
3이고 2분의 3입니다.
네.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2겠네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원을 두 개를 그릴 수가 있잖아요. 둘 다 Y축에 접하면서 직선에 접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생각할 수 있고요. 이렇게.
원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접할 수 있죠.
네.
또 하나는 이런 식으로 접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될까요?
네.
그래서
완전 잘못한 것 같긴 하고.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중점을 P, Q로 잡았고요.
중점을요?
네.
왜?
중점을
중점이 뭐야? 중심?
네.
P, Q를 왜 굳이 잡아? 이게 R인 걸 이용하기로 했잖아, 우리.
근데 그렇게 해서 했어요.
그럼 하나가 R, A였을 거고 하나가 R, A 뭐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
아무 네. X 네.
뭐 헷갈리니까 R, B라고 놓을까요?
네.
그래서 그 다음 뭐 써야 돼?
A가 3이에요.
어?
A가 3이에요.
A가 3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근데 저는 저 중점이랑 저 0,3까지의 거리랑 접한 직선까지의 거리 공식 같다 해서 하나 거리가 같다 해서
응. 나도 그걸 쓸 건데 중심을 R, A라고 놓고 출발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
근데 그렇게 했어요.
어. 나도 이렇게 할 건데?
네.
얘가 몇입니다. R입니다.
네.
를 쓸 수가 있죠. 그걸 하면 A가 3이 나온다는 거? 처럼 말은?
아니요, 그냥 그림에서 보면
응.
Y축에 접하는데 그 접하는 게 3이면 중심의 Y좌표 3인 거 아니에요?
왜죠?
그러니까 중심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0,3.
아, 여기가 0,3은 맞죠?
그러니까 A가 3.
아, 이것도 3이다? 아, 그러네?
A가 Y.
그치?
네.
여기도 3인가?
네.
그죠? 맞죠? 이거 잡았어? 승빈?
아니요, 아예 잘못 풀었어요.
그러면 이거 쓰면은 R 하나 나오고 여기도 또 하나 R 하나 나올 텐데, 그지?
네.
근데 이쪽이 더 큰 것 같은데요, 그죠? 그지 않아?
네.
맞니? 승빈 돼?
네.
R, 3 놓고 그리고 R, 3 놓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에, 그러니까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R입니다 쓰시면 돼요.
네.
그럼 R 나오겠죠.
네.
될까?
네.
되겠니? 또 다른 건 괜찮아? 어제 한 건
어제 거 다시 풀어봤어요.
괜찮아 다? 없어? 괜히 찝찝하게 잘 모르겠는데 넘어가지 말고. 어제 했던 마지막 했던 거 테스트 다 괜찮아? 내 문제? 여기 오늘 나머지 두 개도 괜찮고?
예.
오케이.